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PC방에서 20대 여성분이 커피를 마시다가 잠깐 화장실에 가고 없었는데 자기 오줌을 싸가지고 그 커피에다가 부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50대 또 여성분이 PC방에 왔는데 그 여성분한테도 같은 일을 저질렀다고 합니다. 이게 참 대한민국이 이런 데입니까? 어떻게 사람이 다닐 수 있느냐 말입니다. PC방에서 잠깐 자리 비운 동안에 본인 오줌을 싸가지고 커피하고 그래 하면은 그 마신 사람이 얼마나 찝찝하겠습니까? 그래서 징역 8월, 벌금 30만원 됐습니다. 실형이 선고됐습니다. 그러니 어떻게 우리가 사람이 다닐 수 있느냐 말입니다. 어디 한 군데라도 다닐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? 아니 PC방 같은 데서도 오줌 말고 그러니까 이제 PC방에 가면은 커피를 다 마시고 잔을 버리피든지 뭐 물을 묵든지 물도 다 마시고 버리피든지 해야지. 그러면 PC방에 가고 마약이라도 넣으면 어떻게 할 거냐 말입니다. 마약 안 해도 사람 어떻게 잠 오는 약이라도 넣으면 어떻게 할 거냐 말입니다. 여성분들도 PC방에 가서는 그런 물이나 커피나 뭐 음식이나 이런 거를 먹고 버려야 됩니다. 게임에 미쳐서 그걸 안 보고 그런 거를 모르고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당하는 겁니다. 오줌이 있게 다행히 있지. 만약에 거기 마약이나 그런 게 있었으면 어떻게 하겠어요? 그래서 인자는 조심해야 됩니다. 어디 한 곳이라도 위험한 곳이 없는 데가 없습니다. 걸어 다니도 위험합니다. 최근에도 길을 건널목 건너다가 음주운전 차에 또 15살 묻는 학생이 지금 사망을 했지 않습니까? 다니기가 무서운 세상입니다. 이제는 본인이 안 지키면은 본인이 사망할 수 있습니다. 어떤 사람이든지 본인이 이제 본인을 지켜야 됩니다. 국가가 당신을 지켜주지 않고 사회가 당신을 지켜주지 않아요. 4년 전에 5년 전에 하고는 완전히 대한민국이 바뀌었습니다.